옛날 옛날 한 마을에 보물이 가득한 전설의 동굴에 대한 소문이 돌았어요.
뭐? 보물이 가득한 전설의 동굴?
원피스가 그 안에 있대.
헐, 거기 어떻게 가는데?
그 동굴 앞에 가서 비밀의 마법 주문을 외우면 활짝 열리지.
역시 아무도 모르는 패스워드가 있을 줄 알았어.
너만 알고 있어라. 주문은 바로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구나. 워워. 열려라 참깨래. 개나 소나 다네.
아무리 주문을 알아도 동굴에는 못 들어가니 괜찮아.
왜?
동굴 문을 열고 들어간 사람들은 아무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거든.
허, 왜? 안에 괴물이라도 살고 있어?
사실 그 동굴은 땅에서 올라온 라돈이라는 방사능 가스가 가득해서 들어간 사람들이 아픔을 호소하며 쓰러져 버린 거야. 그래서 아무도 보물을 갖지 못하고
나 그 동굴 들어갈 방법 알아.
라돈으로 가득한 동굴 따위 라돈 저감 전문기업 베터라이프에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라돈은 기준치하로 저감되었습니다. 이제 안심하고 보물 꺼내 가시면 됩니다.
열려라 참깨!
베터라이프 최고! 라돈이 사라진 동굴에서 보물을 꺼낸 도적들은 성실히 세금을 낸 후 부자가 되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어요. <laughs>